중앙일보 통일문화연구소가 만드는 북한 통일 토크쇼 지금 시작합니다. 가장 핫한 이슈는 아무래도 전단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김지수 연구원, 이제 대북 전단을 가지고 보통 삐라 기원이 어떻게 됩니까? 이 말이.
영어의 빌과 일본어의 비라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전단지, 그 고지서 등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남북한이 상대 지역에 심리 전단지 체제 선전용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까지는 이것을 주워가지고 학교에다 제출을 하면 상품도 주는 이런 역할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 어렸을 때 기억납니다.
예, 저는 아니고.
6.25 전쟁 때 한반도를 3번 덮을 수 있을 정도의 분량, 그러니까 유엔군이 한 25억 장, 중공군, 북한군이 한 3억 장 이렇게 뿌렸다고는 이런 자료도 있는데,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대북전단의 역사, 오늘 자료를 특별히 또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60년대, 70년대 대북 대남 심리 전단부터 말씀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심리 전단입니다. 신변안전보증서라고 해서 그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부분들도 언급을 하고 이것을 가지고 오면 너희들이 보장해 주겠다. 그 조국의 평화를 위해서 인민군들을 넘어오라라고 유도하는 조선인민군 총사령부에서 발급한 신변안전보증서입니다.
특이한 게 이 증명서 한 장으로 몇 명이든 사용할 수 있다. 또 다른 거 어떤 게 있습니까?
이게 대북 전단, 선전 전단지인데 왼쪽에는 보시면 조금 선정적이기는 한데 여기에서 그 월남을 하는 시에 보상금과 원호 혜택에 대해서 명시되어 있고 또 여성이 조금 더 수영복을 입은 선 자체로 보이는 듯한 사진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자극보다 좀 자극적이게 좀 만들었는데요. 또 우측에는 자유, 자유라고 보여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전에 자유가 없는 북한에서는 이러한 자유를 너희들이 갈망하면 이렇게 우리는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선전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제가 재밌게 본 거는 자유로운 여행을 즐거움을 여러분들은 아십니까? 라는 대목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우리가 북한의 수영복 입은 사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좀 자유분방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알리려 했던 이런 부분들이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북한도 좀 우리한테 그런 같은 방법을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혹시 그런 자료도 있습니까?
예. 북한의 대남 심리전단입니다.
네.
왼쪽에 보시는 배우는 뭐 익히 잘 알려진 남한 배우죠. 한국 배우.
배용준 씨네요.
예.
네.
북한이 우리 배우를 이용해서 이렇게 대남 심리전단을 만들어서 살포를 했고요. 특이하게 오른쪽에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양키는 살인마 흡혈귀라고 해서 한국의 그 반미 감정을 부추기는
아, 예, 섬뜩한 미군 범죄 상황을 되게 섬뜩하게 표현을 했군요.
네, 예, 이런 전단을 남측에 배포하면서 선전선동 전략을 구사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대북 전단 관련해서 또 대남 전단 관련해서 북한이 처음에는 김여정이 이제 우리 전단 문제를 가지고 좀 문제를 삼았지 않습니까? 예. 어떤 내용이었길래 그렇게 발끈했습니까?
기본적으로 북한이 발끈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무래도 최고 존엄과 관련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김정은. 네.
예, 뭐 저희 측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제 그 최고 지도자와 관련된 인물이 좀 부적절한 영상으로 패러디되어 가지고 등장한 그 전단지가 문제가 됐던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네. 네, 탈북 단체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과격한 내용, 북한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어떤 원망, 뭐 저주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게 김여정 입장에서는 우리 오빠 더 이상 능멸하지 마라 뭐 이런 내용이 된 것 같은데요. 북한도 지금 전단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또 어떤 내용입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 사진에다가 뭐 담뱃불을 지져서 만든다든지 남측의 집권자 혹은 집권 세력들을 비판하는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대남 외교에서 어떤 넘지 말아야 될 선, 김정은 국무위원장 그리고 김여정 제1부부장이 인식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코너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